이월 이십삼일 수요일 원포인트 큐티에 오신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육 장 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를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을 상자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 지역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을 알리라 하니라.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여호와의 궤와 및 금쥐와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으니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보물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큰 돌 위에 두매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블레셋 다섯 방백이 이것을 보고 그날에 에그론으로 돌아갔더라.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 제물로 드린 금독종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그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드린 바 금쥐들은 견고한 성읍에서부터 시골의 마을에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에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성읍들의 수대로였더라. 그 돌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아멘. 이 시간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는 제목으로 담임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우리 이 사무엘상 육 장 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보면 벧세메스로 가는 두 어, 암소에 실린 법궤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블레셋 사람들이 이 법궤로 인하여 재앙이 있다는 사실을 직감을 하고 이제 이것을 옮기려 이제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게 하려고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럴 때 복술자들, 아, 그들이, 그들이 아무리 영감을 받아도 귀신의 영감 아니겠어요? 그러니 하나님이 보여주신 진리의 길, 또 이 예언적 참 것은, 참 하나님의 그 구원의 길은 알 길이 없어요. 근데 이 지금 재앙의 원인이 뭐냐? 이 법궤를 보냈으면 없으면 이 재앙의 원인이 법궤가 맞고, 백, 재, 법궤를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 독종이 돌고 있으면 그것은 자연적인 것이겠다. 뭐 이런 판단을 하기 위해서 일종의 이제 하나님을 테스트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그때 당시만 해도 우리가 사사시대는 사사기 십칠 장이나 이십일 장에서 두 번이나 자꾸 강조한 얘기가 뭐겠어요? 어, 사람이 그때는 말씀이 희귀하여 사람들이 영적인 깨달음이 적었고 다 보면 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 그랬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도 소견에 옳은 대로, 그럼 이방 백성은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여기 보면 재앙의 원인을 밝히기 위한 이제 복술자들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자, 여기 이제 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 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상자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 지역으로 길로 올라가서 벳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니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자, 이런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 자체가 어리석은 겁니다. 왜냐하면 세상에는 다 이 우연이라는 게 없어요. 우리가 아마 억울함을 풀지 못하고 상처를 풀지 못하는 것 속에 우연히 재수없게 당했다 하는 것에 분노와 좀 억울함을 갖고 있는 분이 더러 있어요. 신자 가운데도 그런 경우를 가끔 보게 되는데 결코 우연 아니에요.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어요. 그게 내게 데미지가 있는 일이든 내게 횡재가 되는 일이든 그걸 통하여 나를 때로는 시험하고 때로는 유혹하고 때로는 연단함으로 전능자 앞에 우리가 바로 서기 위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한 겁니다. 그때 그 사람을 안 만났다면 아니요, 우연 아닙니다. 오늘 그때 그 상황에 내가 조금만 늦게 갔다면, 조금만 일찍 갔다면 우연 아닙니다. 오늘 뭐 마리아와 마르다도 예수님이 조금만 일찍 왔다면 이 절대성 앞에 통분히 여기며 하나님도 믿고 예수님 부활도 믿고 능력도 믿지만 오늘 죽은 나사로 보면서 그들은 예수님의 존재 자체를 인정하지 않지 않습니까? 다 주님께서 부활할 예수 자신을 설명하기 위한 표현이기도 하고 그들의 믿음, 부활의 능력인 줄을 드러내기 위한 하나님이 다 쓰시기 위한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조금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받아들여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바라봐야 돼요. 뭘요? 소망의 주님을. 그럼 여기 보세요. 이게 지금 송아지가 있으니까 본능적으로 소들은 돌아갈 거 아닙니까? 그러니 송아지가 있는 소를 딱 두 마리를 이제 떼어내서 집으로 보내면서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수레를 메우고 나서 그 소위 금으로 만든 물건을 상자에 담고 이걸 이제 보냈다 이 말. 벧세메스로 알아서 가게 되면, 네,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않고 돌아와 버리면 그건 우연이 된 거다. 이렇게 이제 하나님 테스트하지 않습니까? 자, 성경에 나오는 몇 가지 테스트들. 자, 우리는 기드온이 자기 사사로 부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양털 시험, 그런 거 애교스러워요. 왜냐하면 소명은 중요한 거고 원체 그 당시에 영적 수준이 낮아서 하나님의 말씀 듣는 사람이 적었고 들어도 이게 혼돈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은 육십육 권으로 선명히 하나님이 정경화시켰기 때문에 말씀 읽지 않는 건 게으름이요, 말씀 듣지 않는 건 완악함이요, 교회 나와서 하나님께 순복하지 않는 건 우리의 불충이요. 그러니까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지금처럼 아브라함 때야 여러분 그 하나님이 누군지 사전 전 이해가 없었잖아요. 기드온도 여호와를 믿긴 했지만 하나님 말씀이 분명한 어떤 성경책 갖는 것은 쉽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 기드온의 시험 속에는 하나님이 그의 눈높이로 확신을 주기 위해서 마당에 족족이 적시고 양털에만 마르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또 그렇게 해주시니까 양털은 또 척척히 적시고 온 마당은 말짝 마르게 하옵소서. 하나님 다 해줬어요. 그리고 나서 그 겁쟁이 기드온은 그 불림 속에서 큰 수행자 또 순종자가 되었다는 걸 우리는 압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는 지금 하나님에 대한 테스트인데, 물론 하나님은 하나님 되심을 보여줘요. 그래서 여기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보니까 오늘 이 암소들이 자기 새끼가 있어서 음메 음메 하고 젖달라고 울어요. 그 소리 소들이 안 듣겠어요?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네, 여기 십일 절 십이 절 여호와의 궤와 및 금쥐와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으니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바로 행하여. 이게 성경의 재미있는 표현이에요. 얘네들이 이 소들이 한 번도 고개를 돌려보지도 않더라. 대로로 가며 갈 때 울고 좌우로 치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소들이 씩거리면서 원래 있었던 자리로 돌아가는 거대한 분명한 태도를 보이리라.
때로는 오늘 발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지 못할 때 아주 당나귀가 그냥 소리를 지르질 않나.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들이 찬양을 안 하니까 돌들로도 소리 지르게 할 수 있다고 말하질 않나. 여러분, 모든 존재들은요, 하나님의 대언자들이에요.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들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가 자원하여 즐거워함으로 예배하는 것에 얼마나 하나님이 목마르고 기다리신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하나님 테스트하기 전에 이제 약속의 말씀 액면대로 믿으면서 그대로 가면 기적을 보게 되리라. 여기 보시면은 그래서 이제 여호와의 번제를 이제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보니까 이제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걸 맞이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그래서 이게 이제 이 블레셋 접경에서 한 벧세메스는 이제 이미 벌써 이스라엘 쪽으로 많이 들어온 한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들어왔다고 보는 겁니다. 그분들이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보물 담은 상자를 내려다가 큰 돌 위에 두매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이 사람들이야말로 예배드리는 방법을 알았고 법궤가 돌아오는 걸 보고 하나님의 원래의 손길이, 여호와의 손이, 오늘도 우리의 손이 미친 게 아니라 여호와의 손이 블레셋의 에글론, 그다음 아스돗, 가드 다 두들겨 패면서 참신이 누군가를 보여주고 돌아오는도다 하면서 그들은 오히려 진정한 여호와께 참 제사와 예배를 드리지 않을 수 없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 모든 연단은 참 예배, 참 찬송, 참 영광, 이걸 위한 하나님의 이 아름다운 손길 아닙니까? 네? 그것도 이 소들이 길을 몰라서 왕장 헤매는 게 아니고 대로를 향하여 와서 오늘 이렇게 됐으니, 그래서 십육 절 보니까 블레셋 다섯 방백이 이것을 보고 그날에 에그론으로 돌아갔더라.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뭘 받겠어요? 보이지 않는 여호와의 손, 보이지 않는 전능자의 손. 저 백성 함부로 치면 안 된다. 특별히 자신들이 치게 될 때는 그 여호와가 우리에게 저들을 치라고 허락했을 때만 쳐, 어, 갈 수 있겠다는 생각까지 했을지도 몰라요. 함부로 만지고 덤빌 수 있는 족속이 아니구나. 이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할 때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겠다는 이 믿음의 후손들이 모인 공동체에 여러분, 천군과 천사가 둘러 우겨싸며 우리를 지켜주신다. 당하고 강하고 담대하라. 용기를 내라. 여러분, 이런 이 본문을 보면서 이 하나님을 만나셔야 돼요. 오늘 그래서 십칠 절 십팔 절 뭐라고 말했습니까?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제물로 드린 금독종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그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오 대 도시에 더 이상 독종이 내리지 않도록 자기들 살려고 이렇게 여러분 금 <laughs> 여기 보면 금독종 모습으로 이렇게 금을 만들어서 올린 거예요. 드린 바 금쥐들은 견고한 성읍에서부터 시골의 마을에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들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성읍들의 수대로였더라. 그 돌은 벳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오늘 여러분, 이방인들도 전능자 하나님을 만나면 두려워 떨면서 그들은 공포로 살려달라고 비명을 지릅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미 심판이 예고돼 있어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희생의 제물 가지고 다른 제사, 블레셋이 모르고 아말렉이 모르고 여러분 모압과 암몬과 이 세력들이 모르는 우리 백성들만이 하는 제사, 오늘도 그 예배로 하나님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의 진노의 채찍 대신에 은총의 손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그런 하나님의 사랑에 포로된 자, 은총에 포로된 자, 그리고 마땅히 하나님의 기업을 이어갈 자로 오늘도 하나님 편에 하나님만을 위하여 올인하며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